우루과이도 동성결혼 합법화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예, 우루과이는 중남미 지역에서는 두 번째, 세계적으로는 스물한 번째로 동성결혼을 허용한 국가가 됐습니다. 상파울루에서 김재순 특파원입니다.
우루과이 의회가 동성결혼을 허용하는 법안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하원은 현지 시간으로 십일 일 표결에서 찬성 칠십일 표, 반대 이십일 표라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동성결혼 허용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상원은 지난 이일 표결에서 찬성 스물세 표, 반대 여덟 표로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Lo importante es que quien legisla, en este caso los noventa y nueve diputados, los treinta senadores, tengamos la cabeza abierta para captar si lo que nosotros estamos este, generando.
동성결혼 허용 법안은 구십 일 후에 발효됩니다. 이에 따라 칠월 중순에는 우루과이에서도 합법적인 동성 부부가 탄생할 전망입니다. 하원의 표결 결과가 발표되자 동성결혼 합법화 지지자들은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지지자들은 더 정의롭고 평등하며 모두의 권리가 존중되는 사회를 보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Hacia adelante también no puedo evitar proyectar, digamos, y de hecho venimos proyectando con, con Damián la relación de manera distinta.
그러나 가톨릭계와 전통적인 가족의 가치를 내세우는 사회단체들은 동성결혼 합법화에 반대한다는 뜻을 밝혀 논란을 예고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 라이츠 워치는 우루과이가 중남미에서 두 번째, 세계적으로는 스물한 번째로 동성결혼을 합법화한 나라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중남미에서는 아르헨티나가 지난 이천십 년 칠월부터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브라질 일부 지역과 멕시코시티에서도 동성결혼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연합뉴스 김재순입니다.